안녕하세요. 트리비움 독서대학의 장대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청년 트리비움 1일 캠프 하루 12시간 집중 워크샵에 대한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청년 20세부터 50세라고 정했는데요. 이것은 저의 굉장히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그러나 일단 저보다 한 살이라도 젊은 분들, 저도 청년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청년 요즘에는 20세, 30세만 청년이 아닙니다. 정말 50세도 청년이고요. 저와 함께 자전거를 타고 계신 60세 되는 분들도 청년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여러분 우리의 연수가 늘었고요. 그리고 건강하게 50세, 60세, 70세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좀 더 젊은 20대, 30대들에게는 그들이 살아가야 될 그 시대가 50, 60, 70을 준비하는 것이어야 함을 저는 분명히 알려줘야 되고요. 준비해야 될 것들 많이 있겠죠. 그러나 그 중에서 트리비움의 역량, 사고의 역량, 빠르게 배우는 역량을 훈련하는 것은 어떤 일을 하든지 시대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되든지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이것은 필수 역량이요 필수 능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우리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루 종일 12시간 어른들과 이 트리비움의 역량을 향상시켜하는 워크샵을 하는 것은 거의 처음입니다. 제가 1998년도 이후로 지금까지 25년 동안 거의 학생들과만 우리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 대상으로만 진행해 왔는데 젊은 청년들이요. 그러나 이렇게 조금 더 어른들, 요번에 20세 이상 청년들도 참여하지만 제가 바라는 것은 정말로 30대, 40대, 50대의 영향력 있는 자녀들에게 영향력이 있고 교회 성도들에게 영향력이 있고 그리고 학교 제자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그래서 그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이, 목회자들이, 부모님들이 먼저 배워야 하는데 특별히 뭘 배워야 하냐면 지금도 내가 변화되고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목회자들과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이 빠지는 딜레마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누군가를 가르쳐서 그들이 변화되고 그들이 성장을 하는데 내가 더 이상 성장되지 않고 정체되고 지체되고 있는 그 한계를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이 기대되는 건 뭐냐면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한 변화를 위해 지금 움직이고 있고 트리비움의 역량을 훈련하고 있고 그것이 내일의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그것의 핵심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1기, 2기 한번 이번 방학 때 방학 시즌, 우리 아이들을 기준으로 방학 시즌에 여름 시즌에 두 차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하루씩 등록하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 8월 14일 월요일 날은 아침 9시부터 오후 9시까지예요.
가능하다면 저녁 6시에 가족들 때문에 뭐 집에 간다 그러지 말고요. 이날만큼은 어떤 식으로든 우리 어머니들도요. 식사 문제 중요하죠. 그러나 한번 가족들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날은 아침, 점심, 저녁 사 드실지언정 아니면 라면을 끓여 먹는 것으로 대체할지언정 어머니 된 존재가 이날은 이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풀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한번 시간을 비워보세요. 어떤 분들은요, 직장 하루 월차를 내세요. 그래서 이 12시간이라고 하는 시간이 충분한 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나의 과정의 진보를 누릴 수 있는 그래도 가장 최소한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12시간이지만 이 12시간 중에 분명히 점심도 먹어야 되고 저녁도 먹어야 되고 오침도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풀로 한 9시간 정도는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학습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분명히 여기는 강의를 통해서 무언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가이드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최소한이고요. 정말로 1시간 이내로 할 것이고요. 다른 어떠한 그러한 멘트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강의라기보다 트리비움 워크샵을 진행되는 가운데 필요한 그러한 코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트리비움 워크샵을 위한 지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8월 14일 날 진행되는 일기 캠프는 300 캠프입니다. 사회과학을 주제로 생각의 지평을 넓혀가는, 그래서 창의가 이 일기 캠프의 주제입니다. 창의적인 사고를 훈련해 나가는, 그래서 읽기와 듣기를 활용해서 생각을 훈련하고 쓰기를 훈련하고 그리고 나의 표현을 훈련해 나가는 300 캠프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2기 8월 21일 날 진행되는 2기 캠프는 900 역사 캠프입니다. 역사를 주제로 생각의 깊이를 더하는, 가치, 목적적 사고를 훈련하는 읽기, 듣기, 그리고 생각 쓰기 캠프가 진행이 됩니다. 예, 회비 참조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영상을 제가 업로드하는 시간이 아마 8월 27일 1차 등록 마감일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래도 1차, 2차 등록에 약간의 차등을 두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우리 그날은 노트북, 아이패드 지참하시면 됩니다. 꼭 노트북과 아이패드를 지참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또 이어폰도 좀 지참을 하셔가지고요. 이어폰을 지참하시면 이 강좌, 워크샵에 참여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강의하는 그런 세미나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하루 종일 12시간 가운데 제 강의는 60분 정도로 제가 제한을 할 겁니다. 모든 시간은 실질적인 트리비움 워크샵입니다. 질을 높여가는 읽기, 질을 높여가는 듣기, 질을 높여가는 쓰기, 질을 높여가는 말하기를 직접 훈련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달리기를 잘하려면 저는 그래도 칼루이스 세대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칼루이스였어요. 칼루이스를 데려다 놓고 칼루이스에게 12시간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 우리가 달리기 실력이 늘어납니까? 예, 강의를 통해서 어떤 이론적인 것도 필요하겠죠. 그러나 절대적으로 달려야 합니다. 내 근력을 높여야 합니다. 미술도 마찬가지예요. 피카소를 데려다가 강의를 12시간 들으면 강의력이 자랍니까? 예, 계속 그림을 그려왔던 이들에게는 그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을 잘하려면 강의를 12시간 듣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글쓰기를 잘하려고 한다면 글쓰기를 위한 강좌를 12시간 듣는 게 아니라 글을 12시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워크샵은 여러분이 직접 읽고 여러분이 직접 듣고 여러분이 직접 쓰고 여러분이 직접 말하고, 제 코멘트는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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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질을 높여갈 수 있도록 지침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그러한 멘트, 그리고 초반과 중반에 그리고 전반적인 전체상 그리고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하는 그러한 강의들이 중간중간 들어가게 될 겁니다. 예, 캠프 일정표는 정확하게 이 일정표를 따라서 시간으로 timetable을 따라가는 워크샵이 진행이 될 겁니다. 우리 각 워크샵당 읽는 것과 함께 시청하는 그 주제들이 다 다릅니다. 우리 1차 캠프 때는 창의를 중심으로 한 300 사회과학을 중심으로 우리 텍스트 그리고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900 캠프에서는 역사를 중심으로 한 텍스트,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우리 워크샵 때는요, 읽고 그 다음에 듣고 보고 그 다음에 기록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그 워크샵 당마다 해당 관계되는 텍스트와 관계되는 영상들을 보면서 직접 그것을 요약하고 그리고 글을 쓰면서 내 생각을 정리해 나가는, 질을 높여 나가는 그 워크샵들이 진행이 됩니다. 식사는 11시 30분부터 12시 45분 좀 여유 있게 또 식사도 하고 좀 대화도 나누고요. 그리고 오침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반드시 오침을 해야 됩니다. 분명히 밥 먹고 나서 바로 자면 더부룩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건강에도 좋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날 하루만큼은 오후 학습의 효율을 위해, 효과를 위해서 잠이 안 오더라도 눈을 감고 잠을 자는 시간을 꼭 가지려고 합니다. 잠이 안 오는 가운데 눈 감고 있다가도요, 한 5분, 10분은 꼭 주무시더라고요. 졸더라고요. 그러고 나면 오후에 뭐랄까요, 조는 분들이 단 한 분도 아마 등장하지 않을 겁니다. 하루 12시간 집중학습은 하루 안에 경험 가능한 임계점을 넘어선 변화 가능성 체험을 위한 최소한의 환경 설정이니까 다시 강조드리지만 이날만큼은 시간을 온전하게 비워두시고 오세요.
그래서 저녁 9시에 마치면 집으로 돌아가는 멀리 계신 분들은 뭐 어려움이 있겠지만, 예, 어찌됐든 이 하루만큼은 이 하루 스케줄을 위해서 여러분의 시간 timetable, 때로는 오고 가고의 모든 우리 차편까지도 한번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른들과 함께 10박 11일 캠프 하고 싶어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시간을 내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100세 시대 평생 학습을 위한 원천 역량을 디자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도 변화되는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문제 해결을 요구해요? 그러면 새로운 분야를 우리가 배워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생 학습을 위한 원천 역량, 바로 트리비움의 역량을 우리는 훈련해야 됩니다. 이번 워크샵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제로, 능력이 전혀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이 아니잖아요. 대부분 준비되신 분들이에요. 제가 도와드리는 건 뭡니까? 더 잘 질을 높여가는 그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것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저는 항상 강조해요. 2%만 채워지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준비한 것들의 질을 높여갈 수가 있습니다. 집중학습을 위해 자녀는 캠프장에 동반할 수 없습니다. 예, 동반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반하지 마세요. 여러분만, 자녀들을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러분만을 위해 투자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는 온전히 자신을 위한 시간이 되도록 다른 가족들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예, 참가자, 그 다음에 참가 희망 캠프, 예, 두 번 다 이렇게 등록하신 분도 계시는데요. 뭐 한 번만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입금자명, 입금일 꼭 기록해 주시고요. 연락 가능한 핸드폰 번호 적어주세요. 예, 여기는 제가 27일 새벽에 올린 영상이에요. 예, 이 워크샵을 위해서 이 영상들을 유튜브에 이렇게 비공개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특정 링크를 통해서 링크를 아는 분들만 볼 수 있도록 영상을 올려놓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올려놨습니다. 이거를 보시면 이 한번 영상들 보세요. 이 영상들은 모두가 대부분 아이들 영상입니다. 아이들 캠프를 뭐 오랫동안 제가 25년 동안 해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대안학교 선생님들이 트리비움 강좌, 그 다음에 트리비움 이런 워크샵을 이런 대안학교 선생님들을 위해서는 여러 차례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들이 하루에 지금 이분들도 이렇게 하루 종일 한 적은 없었어요. 하루에 3시간, 그리고 하루에 4시간 정도는 우리 해봤던 그런 학교의 선생님들인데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하루, 짧은 하루지만 12시간, 우리 밥 먹고 쉬는 시간 포함했습니다. 아마 순수하게는 9시간 정도는 여러분들 우리가 학습에 투자할 겁니다. 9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어찌 보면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그 진보를 이 하루에 경험하게 된다면 여러분은 준비된 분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집으로 돌아가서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어떠한 그 느낌 정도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여러분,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책을 제가 그 만 5년 동안 13권입니까? 14권입니까? 4권, 15년 동안 이전에 썼던 2권 빼놓고, 그러기 위해서는요, 매일매일 10시간 정도는 읽기 쓰기에 집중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게 힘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 진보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 써지는 책들이 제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누군가에게 읽혀지고 그들의 삶의 변화를 이루어가고 그들이 그것을 통해 제자들과 자녀들의 변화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도구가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제가 힘들게 읽고 쓰며 생각하는 그 과정들이 의미 있다는 것을 압니다. 당장 내 눈앞에 어떤 변화가 보여지지 않아도 여러분, 그 책은 지금 당장 어떤 이들에게 도움이 될 뿐만이 아니라 2년 뒤, 3년 뒤, 4년 뒤 누군가에게 읽혀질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에서 하루 여러분이 경험하는 트리비움의 그 역량의 그 진보, 하루로 끝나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여러분의 학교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계속 성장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들, 자녀, 제자, 그룹원들, 공동체 구성원들을 향상시키는데, 성장시키는데 여러분이 귀한 어떠한 그러한 마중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귀한 체험이 이번 일일 워크샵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노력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아이들만을 교육 대상으로 삼지 말자고요. 우리가 변화하자고요. 아이들을 위한 투자보다도 우리를 위해 투자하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잖아요. 그럼 다 아이들에게, 제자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돌아갑니다. 이번 캠프에서, 이번 워크샵에서 여러분들과 마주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1차 마감일 새벽에 이 영상 찍어 놓고 아마 저녁쯤에 제가 영상 업로드할 것 같습니다. 예, 워크샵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